아, 오케이.
있다, 있다, 있다.
우리 바로 앞에 있다. 형.
봤어.
삼촌 쏠까?
3층 집 쏠게요.
나 잘 안 보이긴 하는데.
오케이, 기절.
Nice. Nice!
Wow.
Nice.
Iron sight.
바로 밑으로 한 명 들어갔다. 쟤 살리러 간다.
뭐야, 이 새끼 어디였어? 아, 여기 있구나.
들어갔어.
두 대 더 맞췄거든?
그 친구가 바로 들어가가지고.
죽었어. One kill.
Nice.
어떻게 할래?
야, 조심.
갈래 말래?
친구 있을 거야, 아마.
Kill.
Nice!
나 뒤에. 아.
뭐야?
형. 쇼진이 형 뒤쪽에. 에라이 씨. 아, 존나 짜증나. 맨날 뒤치기 당해.
오, 진짜, 진짜 잘하시는데?
Aim 실력?
이 형 잘해.
아, 친구 있을 것 같은데.
맨날 1빠따는 내가 죽네요. 개짱나네.
아까 3층 집에.